빠졌다.
소희 당분간 여기 내려와서 자야겠다.
상관없지 뭐. 바닥에서 잘 자는데.
귀엽지, 유빈아?
응.
응. 우리 식구 됐어.
애들
<laughs> 야옹이 펀치. <laughs> 소희가 잘 놀아주네. 어, 호두 진짜 예쁘게 생겼다. 저 꼬리 봐봐, 꼬리 봐. <laughs> 너 지금 방금 너 눈 본 거 알아?
어.
제가 뭐야 이거 하고 보고 있는. 주변 둘러본다.
응.
어, 주변 둘러본다. 유빈아, 시험 공부해야 돼? 미안한데 짜장면 하나만 사다 주면 안 돼?
어, 일어났어.
누나랑 엄마랑 먹게. 꽃배기로.
이번 시험 망했대 그냥 갈게.
시험이 망했다고?
국어는?
오, 막 일어서.
방금 일어났어.
오. <laughs> 아이고, 점프도 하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국어는
응.
아까 졸렸네.
기대하지 마.
응?
졸렸네. 너무 막 그것 때문에.
긴장해서.
어. 한숨 조금 자고 나니까 괜찮. 오휴.
그러게.
응, 아까 잤거든.
잘 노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이게 스프링에서 괜찮네 이거.
어, 어, 어. 야, 탁구공도 보여줘봐, 탁구공도. 어? 어? <laughs> 이게 뭐야? 어? 왜? 뭐야, 얘? 야, 너 걷겠다. 이제 혼자 있으면 저거 혼자 치고 놀 거야.
응. 좀 크면 작아.
음. 아이고, 무서웠어. 아, 쟤 그래도 좀 본다. 어?
응.
이것저것 본다, 이제. 뭐야, 또 딴 거 갖고 노는 거야? 거기 있는 거 갖고? 아, 또 들어가.
아이고.
아니, 또 들어가. 어, 나온다. 헉, 들어갔어. 사료를 거기다 놓으면 안 돼?
왜?
아, 사료 안 놔도 들어가.